마스터 ownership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 ownership은 기준정보별 관리 책임자를 정의하여 책임 기준정보 메뉴에서 마스터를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기준정보별로 지정된 관리 책임자는 해당 메뉴를 통해 본인이 담당하는 마스터를 확인할 수 있으며 데이터 클렌징을 통하여 오류 데이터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마스터의 관리 책임자가 변경되었다면 관리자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직접 관리 책임자 변경이 가능합니다. MDM 화면에서 관리 책임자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가 마스터 ownership을 설정할 때에는 기준정보 관리의 관리 화면에서 관리 책임자 버튼을 통하여 마스터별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만약 사용자가 마스터 ownership 설정이 가능하도록 설정을 한다면 속성 관리 화면에서 유저 유형의 속성 추가 시 속성 범주를 관리 책임자로 지정하도록 설정하여야 합니다. 이때 유의사항은 속성 아이디를 관리 책임 유형 아이디와 동일하게 지정하셔야 합니다. 관리 책임 유형은 시스템 코드 화면에서 추가가 가능합니다. 사용자가 관리 책임자 지정이 가능하도록 설정을 한 후 workflow 진행 화면에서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담당자의 다음과 같이 선택을 한 후 진행을 해보면 책임 기준정보 메뉴에서 해당 코드가 조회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